아이돌도 노래, 춤, 랩을 담당하는 멤버가 따로 있잖아요. 뭐
네.
네.
메인 보컬, 센터 이렇게 있는 것처럼 기생들도 노래를 잘하는 기생들은 가기,
메보.
음.
그렇죠.
네.
음주 가무의 그 가자. 자, 그리고 춤을 잘 추는 기생은 무기.
메덴.
<laughs> 네, 가야금을 잘 타는 기생은 금기.
<laughs> 메인 댄서.
그리고 시를 잘 짓는 기생은 시기 등 기생들마다 잘하는 것이 다 따로 있었습니다.
아, 야, 진짜 분업이 돼 있네.
그죠?
오.
아이돌 같죠?
네.
어, 그러면 한석준 아나운서님처럼 음. 아나운서 기생은 없었어요? 뭐 진행을 잘하는. <laughs>
아기, 아기.
어, 약간 시기에 가깝겠죠.
아기?
시.
시기.
글을 잘 쓰니까.
아, 시기.
아, 그 시기.
그렇죠.
시기.
아니면 태권도 잘하는 기생은요? 구나.
싸기, 싸기.
아. 싸기.
싸움 잘하니까.
아, 싸기.
아까 그, 아까 쌍검대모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네, 발차기 한 번씩 해주시면 되잖아요. 네.
저런 분들이 이제 무기인 거죠.
그렇죠.
그
무기.
그렇죠.
춤을 추는 거니까
예.
그렇죠.
무기.
무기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그런데 기생이 연예인들과 조금 달랐던 점은 기생은 관청에 소속되어 있는 관기로서 사실상 오늘날 공무원과 같은 존재였다는 사실이죠.
음.
자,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자, 이 사진은 선조 시기에 선조 조기 영회도라는 그림입니다. 이품 이상의 관직을 지닌 원로 기신 일곱 명의 그런 기영회 장면인데요. 그러니까 국가에서 정말 높은 그런 관료들만 모여가지고 연회를 하는 거예요. 그림을 보시면 이 대청 안에 있는 여기는 모두 같은 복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열여섯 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중에서 두 명은 지금 중앙에서 춤을 추고 있어요. 그리고 또 두 명은 행사를 돕고 있고 나머지 열두 명은 대칭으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서울 지역의 기생은 대개 장악원에 소속된 기생입니다. 악기와 가무를 교습하고 때때로 이런 식으로 궁중연회에 동원이 됩니다.
음.
서울 기생의 수는 세종 때 백팔 명, 백이십오 명, 또 그렇다 좀 줄면 백 명, 뭐 이런 식으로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다가 경국대전에 의하면 백오십 명으로 딱 규정이 됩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 관리하는 기생의 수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많기도 많았지만 이게 되게 철저하네요. 관리를
그니까요.
오, 그렇죠.
철저하게 했네.
소속사처럼. 그럼 나머지 기생은요?
네.
지방에 사는 기생들은요?
네. 지방에 소속된 기생은 이제 관청에 이제 그 고을에 속해 있는 기생이죠. 서울 기생만으로는 충족이 되지 않는 대규모 연회가 열렸다. 아, 그럼 지방에 이 기생이 춤을 잘 춘다.
음. 아, 와요.
노래를 잘한다. 네, 그렇습니다.
오,
오.
바로 서울로 착출이 됩니다. 네, 그래서 연회를 함께 하기도 하고요.
섭외하는 거네요.
그리고 지방의 기생의 수는 고을의 크기마다 좀 달라요. 적게는 열 명부터 많게는 백 명까지 이렇게 좀 편차가 있는데요.
많다.
평안도에는 약 이백 명 정도에 달할 때도 있었다고 합니다.
아. 엄청 서울보다 많았네.
네.
우와.